아, 금요일. 오늘 금요일 아침. 아, 모처럼 만에 유튜브 편집하고 조금 일찍 잤더니 요번 주 중에 가장 개운한 아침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안전이 빡센 현장으로 가는 만큼, 아, 오늘 안전핀과의 또 전쟁입니다. 네. 크게 바가지 바꿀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, 자, 신나는 금요일, 불타는 이 밤, 불타는 이 아침, <laughs> 네. 오늘도 한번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뿅! 들리십니까? 들리세요? <laughs> 비켜주세요. 비켜주세요. 네, 뭘 비켜달라는 건지. 네, 요거 지금 뒤에 요거 아파트 보고 비켜달라고 하는 거예요. 비켜주세요. 네. 야, 너네 아파트 너네 지금 구조물 위험하대. 비키래. <laughs> 아파트 구조물 위험하다고 자꾸 비켜달라고. 네, 안전 때문에 네, 위험합니다. 비켜주세요. 키고 작업해야 되는 현장에 왔습니다. 네, 오늘은 뭐 일하는데 아주 편안했습니다. 덤프도 뭐 정식으로 들어오는 게 아닌지 1시간에 앞사발이 2대? 요 정도밖에 안 들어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거의 놀았죠. 뭐 놀았는데 저 반장님이 그냥 괜히 안 해도 되는 거를 자꾸 시켜가지고 열심히 왔다 갔다 <laughs> 했습니다. 네, 반장님 사명감에 하는 거지만, 네, 어쨌든 우리는 반장님도 작은 소장님이라고 생각하고 해야 됩니다. 그 작업자들이 한마디가 소장한테는 굉장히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서비스업이죠. 네, 흙 받다가 이제 덤프가 좀 천천히 들어오니까 이쪽 오수관로인지 뭔지 하여간 관로를 했더라고요. 네, 관로 한 거 대메우기도 가서 좀 도와주고, 네, 저 높이로 흙을 좀 채워달라고 하니까 오케이, roger that. 얼마든지 시키는 대로 잘하죠. 네.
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대메우기 하는 가운데 댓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민솔님, 아, 1등입니다. 네, 1등 하셨습니다. 그리고 온유님 영상 기다렸어요. 선 답글 후 감상이라는 게 행복이죠. 행복하죠. 밥도 주고 돈도 주고. 네, 맞습니다. 밥도 주고 돈도 주고 아주 행복합니다. 또 이쪽 지금 일하는 데가 아주 점심밥이 함바집이 괜찮거든요. 맛있어요, 음식이. 그래가지고 냉국하고 카레, 그리고 생선가스, 그 다음에 미역줄기 무침, 그리고 가지 무침, 그리고 야채 샐러드 뭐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, 여기가 또 그 함바집이 괜찮아 가지고, 네, 또 점심시간이 또 기다려졌습니다. 네, 맛있게 먹었고요. 아침을 오랜만에, 원래 아침 잘 안 먹는데 아침 오랜만에 먹고 갔더니 이상하게 더 허기가 지더라고요. 아침을 먹고 가면 위가 운동을 하나 봐요. 그래서 그런가 더 배고프더라고요. 점심시간 더 기다려지고. 네, 그래서 오수갈로 대메우기 한 대는 타이어로 꾹꾹 밟아준 후에 대충 면을 잡아줬습니다. 자, 민솔님 선 댓글 감사합니다. 자, 맨홀 또 왔죠? 맨홀이 와가지고 맨홀 하차 작업도, 네, 뭐 흙 쓰다가 보러 왔는데 차가 없다 보니까 이것저것 맨홀도 내려주고 자재 받는 것도 하고 계속해서 흙 받고 골재 조금 피고 뭐 이렇게 아주 그냥 쉬는 시간도 많았고 여유로운 작업이었습니다. 자, 시온님 2등 하셨네요. 저도 센 댓글 후 감상 들어갑니다. 아이고, 댓글을 먼저 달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요 며칠 영상 안 올라와서 금단현상 왔네요. 항상 영상 감사드려요. 네, 요 며칠 영상을 너무 못 올려서 저도 무한 죄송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진짜 이게 한번 또 안 올리기 시작하니까 이게 다시 올리는 것도 쉽지 않네요. 지금 오늘도 또 패턴이 또 이게 습관이 <laughs> 한 4일 놀아버리니까 오늘도 편집하기가 은근히 귀찮아지더라고요. 네, 억지로라도 이렇게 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<laughs> 한 번 팍 풀이 죽으면은 또 한 번에 쫙 안 올리게 될 것 같아요. 이게 굉장히 귀찮은 일이라서. 네. <laughs> 아무튼 이것도 소중한 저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해야 될 텐데, 뭐 이제 호응에 따라 좀 달라지겠죠. 네. <laughs> 자, 맨홀은 거의 다 내리고 다시 이제 흙 받으러 가겠습니다. 네, 자재 치우고 여기도 이제 골재 받아가지고 골재 있는 거 피고서 있는 것만 피고 골재가 따로 있진 않아서 거기다 이제 흙은 꾸준히 들어오긴 하니까 흙 받을 수 있게 골재에 나라시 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피브로님 오랜만에 오셨네요. 스페어 타면서 성수기, 비수기, 일반 시기, 평균적인 분들. 온유겸손님 한 달 며칠 일 정도 나가시는지 궁금해요. 알려주세요. 네, 제가 엊그젠가 한번 이렇게 살펴봤는데, 그러니까 이게 스페어는 진짜 천차만별이거든요. 그 전에 지금 제 차주를 만나기 전에는 저도 뭐 글쎄요, 저는 어떻게 운 좋게 그 전에도 그래 잘 많이 했구나. 그 전에 이제 보강토 뭐 날릴 스페어로 가면은 일이 잘 연결이 안 됐는데, 이제 한 집에 계속 스페어를 타면은 꾸준히 있는 데를 가기 때문에 그때 보강토 할 때도 꽤 많이 했고요. 지금이 진짜 많이 하죠. 지금은 더 많이 하는 이유가 비가 와도 요리조리 잘 피해서 일을 잡아주는 진짜 일이 많은 차주님을 만나가지고 거의 뭐 겨울에도 제가 거의 1년 넘게 했거든요. 이 차주한테 1년 정도 했나? 하여간 1년은 넘었어요, 이제. 근데 한 달 평균 20일 이상 했으니까 엄청 많이 한 거예요. 겨울에도 거의 20일 가까이 하고, 지금 장마철이잖아요. 이제 요번 달 월말에 이제 7월 31일 날 지금 생각에는 7월 31일 저녁에 한번 라이브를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. 그때 라이브 할 때 제가 이제 요번 달에 일한 거 한번 통계 내가지고 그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. 아무튼 이 차주 밑에서 일하면서 평균 20일 이상을 항상 해왔다는 거. 네. 그렇지만 20일 이상 했지만 차주로 따지면, 제가 이제 차주 생활을 해봐가지고 차주로 따지면 차주 20일 한 거에는 이렇게 견주기는 힘들어요. 아무튼 스페어가 덜 벌긴 하죠. 근데 이제 스트레스 없고 좀 편하다는, 몸이 편하다는 거. 네, 그래서 유튜브 활동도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거, 그 정도 장점이고, 아무튼 똑같이 일을 하면 무조건 차주가 더 많이 버는데 스페어는 20일 넘게 하면 그래도 괜찮게는 벌지만 어쨌든 차주는 못 따라갑니다. 네.
아무튼 뭐 이게 성수기 비수기가 저는 없이 지금 타고 있어요. 예, 겨울에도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. 그리고 평균적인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게 좀 얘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예, 스페어는 진짜 천차만별이고, 이렇게 날릴 스페어 가는 사람들은 사실상 일을 많이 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. 매일 그거를 일 찾기가 쉽지 않으니까요. 근데 저같이 이제 한 차주 밑에 붙어 있으면 그 차주 스타일에 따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엄청 많이 하고 적당히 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. 대중이 없는 것 같습니다, 기준이. 아무튼 라이브 때 한번 다시 한번 7월 31일 저녁에 라이브를 할 생각이거든요. 그때 한번 또 요번 달 며칠 일했나. 요번 달은 이제 장마 기간이라 그렇게 많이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남들보다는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최주명님. 네. 아이디가 조금 생소해서 처음 뵙는 것 같네요. 요즘 굴삭기 필기 시험 많이 어렵나요? 네. 제가 최근에 저기 1년 안쪽으로 지게차 면허를 따는 바람에 필기를 시험을 한번 봐봤거든요. 딱 유튜브로 이틀 공부하고 저도 한 그때 몇 점이더라? 바로 성적이 나왔는데 하여간 80점은 못 넘었고 70점은 넘었습니다. 60점이 커트라인으로 알고 있거든요. 70점은 넘었습니다. 이틀 공부하고. 네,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책을 살 필요는 없고 유튜브 필기 그 시험 대비 그거를 좀 한 일주일 정도 설렁설렁 보시든지 아니면 이틀 빡 집중해서 벼락치기로 이틀을 달달달 외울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80점 이상 나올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막 집중이 안 돼가지고 이틀을 하긴 했는데 제대로 하진 못했는데 다행히 70점 넘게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. 네, 여기 댓글 또 대댓글 달아주셨네요. 황골탈태님께서 유튜브 2시간 보고 88점. 야, 이분은 좀 젊으신가 봐요. 2시간 보고 88점 대단하시네요. 네, 책 사셨는데 날렸다고 하시네요. 저는 아예 책을 살 생각을 안 했습니다. 네. 아무튼 책 사지 마시고 유튜브에 나온 거 이틀 빡세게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디오날드님 일하셔서 부럽습니다. 아, 네, 제가 일한다고 너무 자랑을 한 건 아닌가? 우리 아는 형님한테 물어봤더니 너 유튜브에 왜 이렇게 자꾸 건방지게 일한다고 자랑하냐고 그래가지고 아, 좀 이제 자랑도 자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댓글 읽어봤고요. 네. 이렇게 이제 끝날 때쯤 되니까 갑자기 소내기가 좀 쏟아지더라고요. 네, 소내기 좀 맞으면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흙 피는 작업 계속해서 해줬습니다. 네. 진짜 거의 완전 꿀 빨았고요. 놀다시피 했습니다. 그리고 내일도 원래 여기 안 한다고 하다가 갑자기 이제 저녁 끝날 때쯤에 다시 한다고 해가지고 다른 데 배차 받았다가 다시 그냥 하던 데 하시라고 연락받고 내일도 이 현장으로 나오게 됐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별거 아닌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편안한 밤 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뿅!